오늘도 영업 시작해봐야겠죠?
네, 영업 시작합니다.
신입 모집! 자, 요즘 위키미키에서 배우로 활약 중인 분 두 분이 계십니다.
네.
최근 드라마에서 인싸가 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주인공으로 변신한 유정 씨.
네, 그렇습니다.
팀 내 리얼 인싸가 누구일까요?
어, 접니다.
오! 아, 역시 자기 피하시네.
네. 네, 접니다.
또 요즘 인싸라면요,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짤 팩인스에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신입 모집, 오늘은 너로 정했다. 인싸 밍미.
이 영상을 먼저 한번 보시고 룰렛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틀어주세요.
저 내일 회의 뭐.
토 달지 마라, 토 달지 마라.
아, 토 다는 게 아니라 갑자기
토 달지 마라, 토 달지 마라. 가지면 가는 거야. 토 달지 마라, 토 달지 마라, 토 달지 마라. 토 달지 마라. 토 안 다는 놈이 없어. 안 다는 놈이. 이놈도 토 달고 저놈도 토 달고 자식도 토 달고 며느리도 토 달고 손주도 토 달고. 어? 한 번 시키면은 기분 좋게 내 하는 놈이 하나도 없어. 내 하란 말이야, 내, 내, 내.
와, 대단하다.
와, 우리 팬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워낙에 짤방 왕이니까 또. 예.
세이 언니가 잘할 것 같아.
아, 세이가 이런 느낌이군요.
아, 그런 느낌이야.
귀여울 것 같아. 가까우니까 제가 돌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자,
약간의
누가 하게
이거 쉽지 않은데?
역시 최유정.
와.
누가?
와, 와, 대박.
와, 대박. 야, 이거 뭐야?
야, 잘 어울리는데?
어, 잘할 것 같아.
자, 하이. 액션!
아, 토달지 마라, 토달지 마라, 토달지 마라. 루시도 토달고 리나도 토달고, 어? 기분 좋게 네 하는 말이 없어. 어? 네 하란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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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세이가 귀엽게 잘 할 것 같아요.
자, 과연 세이는 이걸 어떻게 살릴 것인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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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떻게 좀 갈아야 돼?
그냥 너 갈아. 갈지 않아도 돼.
하이 큐.
아, 아. 토달지 마라, 토달지 마라, 토달지 마라. 루시도 토달고 리나도 토달고 기분 좋게 내 하는 놈이 없어. 내 하란 말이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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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 귀여워, 귀여워.
아, 다음 것도 웃길 것 같아.
그러면요, 바로 이 분위기 이어가지고 다음 미션 영상 주세요.
음.
이렇게 하는 건가?
어, 나 이 장면 좋아해.
우와. 어딜 쏘면 죽는 것이냐? 여기? 여긴가?
오, 멋있다. 아, 이거 멋있다, 이거는.
이거 멋있다, 이거, 이거, 이거 세야 됩니다. 그렇죠. 자, 누가 한번 돌려, 오케이, 도현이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드릴게요. 네.
배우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과연 누가 걸릴지.
리나 걸려라, 리나.
아, 왜?
방송 걸려라.
아니지롱.
오, 리나 걸려라, 리나. 어, 어, 계속. 어, 어, 아니요, 더 가주세요.
어, 이렇게도 갈 수 있는데, 오, 리나가
여기 있다!
아니, 이렇게 리나가 걸려, 이게. 아.
이렇게 돼.
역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네, 자, 감정 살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살려서 가겠습니다.
네, 하이.
웃으면 안 돼요.
네.
어딜 쏘면 죽는 것이냐? 여기? 여긴가?
자,
와, 이거 몇 개가 있는 거지, 진짜.
죽고 싶다.
자, 우리 총 한번. 좋습니다. 자, 혹시나 이거 한번 도전해 보실 분 계세요?
도연 언니가.
네, 자, 하이, 큐.
강렬하게.
어딜 쏘면 죽는 것이냐? 여기? 여긴가?
오, 와, 딱 멋있어. 오, 와, 기가 막혀요.
아주 고개치시.
다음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재밌다, 야.
핑핑아, 오늘 무슨 요일이야? 월요일? 아, 월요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핑핑아.
이걸 근데 어떻게 해?
야,
월요일 좋아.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좋아.
손지밥은 누가 될지. 하나, 둘, 셋.
어, 어,
계속 돌아가.
그럼 이제 루아 씨가 핑핑이를 지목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제가 엘리 언니로 하겠습니다.
어, 알겠냐? 어, 좋습니다. 자, 일단 수정 시간 한번.
어떻게 해야 돼, 옆에서?
어, 잘 어울려, 언니.
하이, 큐.
자, 큐.
핑핑아, 오늘 무슨 요일이지? 월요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와, 같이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같이 부르자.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아, 요거는 혹시 또 도전하고 싶은 멤버가 있을까요?
어, 언니 한번.
어우, 좋다.
어, 그럼 재환 선배님께서.
아, 예, 예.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멋지지 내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오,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핑핑아.
같이 불러,
다음 영상 주세요.
요거 좀 세죠?
네, 세죠.
네.
야, 이거 못 봤냐고.
아.
지금 어디?
어?
내 전화 빨리 받아라. 지금부터 네 여자한테 전화하면 죽는다. 난 못 참겠어. 어떻게든 너를 때려야겠어.
자, 막내 한번 돌려볼까요?
네, 제가 내가 돌렸는데 내가 나오진 않아.
아, 좋습니다. 네네네. 완벽한 조작이에요, 이거는.
조작 없이.
조작 없이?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공평하게.
응. 내가 나오면 조작하지 뭐.
저 카메라 모양은 뭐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자, 물음표예요.
아, 물음표.
이, 이 느낌표는 왜, 왜 만들어진 거죠?
아, 매니저님 픽?
다시 돌릴게요.
다시
다시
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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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다시
돼요, 돼요. 돼요.
다시 일로 하고.
자, 좋습니다.
와, 되게 오래 돌아간다.
영화에 진짜 오래 오래 걸리네.
이 룰렛 끝나지 않아요. 자, 과연 누가? 자, 과연 누가? 자, 과연 누가? 다시 돌려. 자, 이 룰렛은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이 나와야 끝난다. 자, 과연.
아유, 난감한 룰렛이네.
자, 누가 과연 나올 것인가?
아, 내 얼굴에 떼고 싶다.
아, 저네요.
우리가 원하는 그 사람이 정말 우연찮게 찍혔어요.
우리 유정이 고생.
면허 없지만 차에 태워볼게요.
자, 면허 없지만. 좋습니다. 자,
자, 바로 가겠습니다. 하이, 큐!
지금 어디야 히말라야 내 전화 빨리 받아라. 지금부터 네 여자한테 전화하면 죽는다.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둘, 셋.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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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